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방에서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도 영광스럽게 되셨다. 하느님께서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셨으면 하느님께서도 몸소 사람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백동이 고맙습니다. 네, 어, 견진교리 다섯 번째 봉사를 통한 성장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피피티 네, 준비해 주세요. 네, 우리는 견진교리를 받으면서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걸 믿는 거, 이게 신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약속됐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그 하느님의 사랑에 대한 약속의 책, 계약의 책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걸 믿고 이 믿음이 계약으로, 약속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랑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을 이제 성취하신 분인 거죠. 이루어 주신 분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약, 사랑을 성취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이 사랑을 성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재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성체성사, 고해성사, 우리가 세례성사를 받을 때 하느님과 나와의 사랑이 이렇게 약속되어 있고 그것이 기록되었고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실천하게 되고 성취하게 되고 그것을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이제 재현시키시는 거죠. 교회 안에서 이렇게 재현하는 이 은혜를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고 하나님과 사랑의 약속을 한 성경을 통해서 특별히 교회, 이 교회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은 사람들의 공동체를 이루어 주셨고, 이 교회 공동체 안에 당신의 사랑이 계속된다는 것을 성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재현시키는 그 공동체에 우리가 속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사랑에 응답한 사람들을 모아서 공동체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끌어지는 교회 공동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와 정부 또는 여러 세속 단체들이 있잖아요. 그건 인간의 능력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나 우리 가톨릭 교회는 하느님의 사랑으로, 하느님의 은총으로 부르심 받고 약속되고 또 성취된 그런 사랑의 공동체, 은총의 공동체, 은혜로운 공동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느님의 사랑으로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하게 됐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교회 공동체를 자신의 몸으로 여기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몸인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모든 세상 사람들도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느님의 사랑을 믿고 하느님의 사랑을 약속하고, 그래서 그 영원한 사랑과 은총을 모두 받아서 하느님의 사랑의 백성들, 자녀들이 계속해서 확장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들도 성령께서 이 교회 안에서 이 구원의 진리가, 구원의 은총이 늘 세상이나 사람들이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과 은총으로 이것을 계속해서 해 나가신다는 것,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부르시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시려고 교회를 세우고 우리를 불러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들도 이제 예수님처럼 교회를 사랑하는 거죠. 우리 다 함께 여러분 인간적인 마음으로, 세상적인 마음으로 여기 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행복을 천국에서 함께 누릴 것으로 그렇게 깨달은 사람들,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그런 소망을 갖고 여기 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누구처럼 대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느님의 자녀들로서 서로를 그렇게 하느님처럼 대하려고 여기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봉사하는 분들의 의의가 있다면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은 한 분 한 분 다 하느님을, 하느님의 사랑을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하느님과 사랑의 관계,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긴 하지만 나는 특별한 나만의 방식으로 하느님과 관계를 맺고 있고, 그렇게 나의 개성, 나의 고유성, 나의 특별함으로 인해서 내가 제일 사랑받고 있다는 거예요. 각자 각자 한 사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느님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많이 사랑하시는 분들이시죠? 아멘. 베드로한테 부활하신 다음에 열두 제자 같이, 열한 제자죠 그때 같이 있는데, 너 베드로 네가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잖아요. 그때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했어요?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줄 예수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각자 다른 스타일이라는 거죠. 이렇게 삶의 방식이 달라요. 각자 고유해요. 근데 그런 고유성으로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누구, 저는 누구만큼 사랑합니다가 아니라 저는 다른 방식으로 월등하게 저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신앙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사랑이라는 것은 이렇게 공동체적이기도 하면서 개인적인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을 개인적으로 사랑하고 있느냐고 물는 거예요. 그럼 누구랑 비교해서 저는 그냥 옆에 있는 마리아 자매님만큼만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러고 싶어요? 저는 그냥 여기 베드로 형제님만큼만 사랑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난 딱 거기서 멈출래요. 이럴 순 없잖아요. 더 사랑하셔야 되죠? 네, 여러분 더 사랑받고 있죠? 그리고 다르게 사랑받고 있죠? 네, 그렇게. 그 봉사자의 의의는 그래서 내가 하느님께로부터 충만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충족됐고 만족한 사랑을 받고 있, 있다고 우리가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 봉사자들은 내가 이렇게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고 하느님의 더 큰 사랑, 또 하느님을 내가 더 사랑하고 나를 언제나 충만하게 충족시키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는 내가 받은 것으로 공동의 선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거예요. 각자가 다 얼굴 모양도 다르고 다 겉모습도 다르고 다 마음의 이런 방식도 마음 쓰는 방식도 다 다르고 한데, 저는 저에게 주신 이런 사랑과 은총으로 하느님이 사랑하는 이 형제자매들을 섬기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뭔가 섬기려고 할 때 하느님과 특별한 사랑의 관계 안에서 하느님을 더 사랑하려고 할 때 반드시 어려움이 생기게 마련이죠. 연애하거나 결혼할 때 이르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생기기 마련이죠. 집안의 반대도 있을 수 있고 무슨 사정상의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고 이러죠. 근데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런 어려움이 어때요? 극복해내려고 더 힘을 쓰게 되죠. 원래 그래서 여러분 집안에서 반대하면 더 뜨겁게 불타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제 결혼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나중에는 뭐, 아, 그때 아버지 말씀 들어야 되는데 뭐 이럴 수는 있지만, 원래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장애가 생기는 거는 사랑에 이게 오히려 그런 그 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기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불 타는 곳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특별히 사랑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전설한 사랑받던 이런 제자들은, 봉사자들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박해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이러면 어떻게 했어요? 그거를 자랑하고 특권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예수님의 사랑받는 사람으로서 자격이 주어졌구나. 그 자격은 뭐로 알 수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다가 이런 고난을 받았구나, 이런 시련을 겪었구나, 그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국가와 민족을 사랑해서 이렇게 전쟁, 침략 전쟁이 일어나서 우리 육이오 때도 그랬지만 전쟁에 참가했다가 이제 상처를 입고 부상당한 분들, 그거를 부끄럽게 여기나요? 그거는 내가 사랑의 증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다가 받은 상처들은 자랑스러운 상처가 됩니다. 훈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사실은 봉사가 섬김이 온전할 리가 없잖아요. 자꾸 미약한 거죠. 그런데도 그것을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는 그런 상처나 그런, 어, 그런 흔적으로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봉사하는 삶으로 끊임없이 초대받고 있어요. 근데 이런 초대 봉사로 섬김으로 우리가 부르심 받았을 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성경을 가까이 해야 돼요. 왜? 성경은 사랑의 계약서이기 때문에 성경을 다 읽기 어려우면 우리가 성경잔치하는 그 몇, 몇 권의 책들이 있어요. 창세기는 꼭 읽어야 되는 거죠. 탈출기도 꼭 읽어야 돼요. 창세와 탈출기는 많이 읽어보셨죠? 성경의 맨 첫 번째, 두 번째 책이니까 시도를 많이 하시잖아. 그 첫 번째 창세기만 읽어도 우리는 성경을 다 읽은 거나 진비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몇 권의 책을 우리가 읽으면서 아, 이렇게 사랑이 약속돼 있었던 거구나. 그리고 이 사랑이 성취됐구나. 이미 여러분들이 이걸 믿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사랑의 길로 계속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봉사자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원한 하느님 나라의 행복을 이미 여러분들은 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이것에 대한 확신이 사랑에 대한, 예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에 대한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살면서 뭐 힘들고 어렵고 뭐 잘 되고 잘 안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겪을 수는 있지만 항구하게 영원히 우리는 사랑받고 있고 은혜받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사람으로서 기쁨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오는 기쁨은 조건이 항상 있어요. 그 조건이 충족될 때만 기쁜 거예요. 평화로운 거예요. 근데 하느님의 사랑은 무조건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그냥 무조건적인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에게 이미 그 기쁨이 내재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늘 잊지 않고 그 사랑 안에 있으면 우리 안에는 기쁨의, 사랑의 기쁨의 샘이 솟아, 솟아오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은총을 잘 관리한다는 거예요. 나만 혼자 이 구원의 은총을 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구원의 은총을 깨닫게 하고 믿게 하고 그래서 희망을 갖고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섬기는 봉사자로 초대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봉사자들은 인품과 인격을 수양할 수 있어야 돼요. 아, 내가 하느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특별하게 맺었어. 그래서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을 많이 받고 있어. 그래서 내가 이 사랑과 은총으로 교회를 섬기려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는데 내가 말을 할 때 좀 거칠어. 예? 화를 잘 내, 내가. 그리고 막 이렇게 보면은 좀 교양 없어 보여. 이러면 세상 사람들이 어, 우리 때문에, 그 겉모습 때문에 우리가 전하는 영원하신 참된 사랑을 여러, 포장을 열어보지도 않고, 아이, 됐어, 됐어, 막 이런다고요. 아, 네가 전하는 예수님은 나 안 믿어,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이러면은 큰 이게, 이게 모순이죠. 부조리한 거죠. 그래서 좀 더 내가 이렇게 인품이나 말하는 방식이나 행동하는 방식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어, 저 사람 참 예의 있네, 저 사람 참 어, 온유하네, 저 사람 참 품위 있게 말하네? 이렇게 내 자신을 이제 갈고 닦는 거죠. 겉모습만 이렇게 일부러 위선적 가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랑을 전달하려면 가장 무리 없이 전달하는 방식으로 내 자신을 갈고 닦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목자에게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서 저도 물론 이제 주교님의 명에 순종해서 이곳에 와 있지만 이매동 성당에 이렇게 사목자로 있는데 사목자가 나쁜 일 시키지 않잖아요. 거 저기 가서 저기 누구 저, 저 뒷담화 좀 까세요. 이렇게 해서 막 이간질 시키고 이렇게 편가르게 만들고 막 서로 싸우게 만들고 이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고-, 교회 공동체가 어, 은총의 열매를 맺도록 이제 뭐 어떤 봉사를 부탁하거나 할 때, 어, 이제 겸손하게 순종하시라는 거죠. 근데 그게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제가 요구하는 수준은 굉장히 낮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잘 못해도 돼. 그 신경, 신경 안 쓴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좀 신경 쓰이는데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렇게 사랑으로 섬기는 연습을 하는 거지 무슨 결과를 세상처럼 이 결과를 내야 됩니다 하고 제가 강요하거나 뭐 그거에 따라서 상과 벌을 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 참여해 보세요. 여기서 한번 여러분의 사랑의 섬김을 통해서 여러분이 성장해 보세요 라고 이렇게 초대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말 할 줄 알고 한글 읽을 줄 알고 더하기 빼기 할 줄 알면 그러면 이제 기본은 되는 거예요. 근데 뭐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아예 시간이 안 된다, 아예 뭐 건강이 안 된다, 아예 무슨 내가 할 수 없는 그런 경우다. 그러면은 뭐 이제 신부님에게 사정이 이러저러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그렇죠. 뭐 억지로 강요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그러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목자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사목자를 통해서 나에게 이렇게 초대하신다라고 여기시고 거기에 대해서도 음, 잘 이렇게 응답하시는 거죠. 인품과 인격을 갖추고서 신앙 안에서 이렇게 잘 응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은사를 개발한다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재능이 있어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여기면 더 개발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뭐 교리 지식이나 아니면 성경에 대한 이런 사랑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나 아니면은 뭐 세상의 어떤 일들에 관한 지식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다 잘 개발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깨닫고 믿고 소망하면서 살 수 있도록 내가 내 능력을 개발하는 거죠. 그리고 교회가 더 이 일이 교회 공동체에 필요해. 그럼 찾아 나서서 그런 분야를 이제 개척해 가려고 하는 거죠.
신부님, 제가 요번에 이런 음, 단체, 기도단체를 만들고 싶어요. 뭐 이렇게, 물론 교회가 인정하고 인가받은 그런 단체들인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봉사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지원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전체 교회를 섬기는데 어, 필요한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섬김을 통해서 성장하는 거죠. 하느님께서 늘 그것을 바라시죠. 여러분, 저 갓난아기가 어머니 품에 이렇게 안겨있는데 참 보기 평화롭고 좋잖아요. 근데 저 모습에서 이제 성장해야 하는 거죠. 갓난아기, 어린아기 모습에서 이제 어른의 모습으로, 그래서 저 어머니처럼, 저 부모님처럼 이제 또 자녀들을 섬기는 모습으로, 사랑으로 돌보는 모습으로 이렇게 커나가야 합니다. 저 아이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되는데도 엄마 품에 엄마 이러면서 스무 살 먹은 애가 엄마 그러면서 엄마 품에 이렇게 하면 얘 징그럽다. 애기처럼 굴면 안 되잖아요. 이제 어른이 되어 가는 거죠. 근데 어른이 되어 가는 과정을 우리가 견진성사를 통해서 섬김의 삶으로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신자분들이 일 인 일 단체 가입은 이제 기본인 거죠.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어느 단체에 들어가서 함께 사랑으로 내가 받은 이런 모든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을 이제 재현하고 또 확장시키고 함께 공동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이 교회를 나도 사랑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에 성장으로 이끄시는 부르심에 순종하고 그 섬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가까이 나아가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